국내 채권과 해외 채권에 투자해서 수익을 냈을 때 내야 하는 세금에 대한 뽀개기 들어갑니다. 채권에 투자해서 이익을 내는 방법은요, 채권의 매매 차익으로 이익을 낼 수도 있고요. 또 채권에서 받은 이자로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이자에 대해서 수익을 내면은 그 수익에 대해서 이자 배당 소득세를 내는 것은 지금 현재나 금투세 이후에도 동일하답니다. 그런데 채권의 매매 차익으로 올린 소득에 대해서는요, 현재와 금투세 후에 많은 것이 변하게 된답니다. 그러면 뽀개기 들어갑니다. 국내 채권이든 해외 채권이든 채권을 직접 사서 매매 차익을 올렸다면 현재는 비과세가 되거든요. 그런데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여기서 올린 소득이 모두 금투세로 과세가 된답니다. 여기에 해외 주식이나 파생상품 등 기타 자산으로 수익을 올린 것을 다 더해서 이백오십만 원만 공제를 해주고 세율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된답니다. 뽀개기 완료. 국내 채권이나 해외 채권에 투자해주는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해서 매매 차익을 올린 경우에 현재는 이자 배당 소득세가 과세가 됐어요. 그런데 금투세가 시행되면 금투세로 과세가 된답니다. 뽀개기 완료. 티엘티 같이 해외에 상장돼 있는 해외 채권형 이티에프에 투자한 경우 현재는 해외 주식과 같이 양도소득세가 적용이 됐어요. 그런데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 이도 역시 금투세가 적용이 된답니다. 뽀개기 완료.